자, 다음은 게슈탈트의 두 번째 폐쇄성의 법칙. 폐쇄성. 선생님 뭐 달라진 거 없니? <laughs> 조금 전 영상하고는 다를 텐데. 아, 너무 더워서 자켓을 벗었어. 그냥 연구실에서 이 에어컨을 키면 그 소리가 들어가니까 선생님이 에어컨을 끄고 문을 다 꼭꼭 싸매고서 하잖아. 너무 더워 지금. 빨리 좀 더 선선해졌으면 좋겠어. 자, 어쨌든 게슈탈트 두 번째 폐쇄성인데 이게 아주 재밌는 개념이다. 아까 군집성의 법칙은 정답이 되고 시지각에서 정답이 되고 형이 가장 큰 형이라고 했잖아. 우리의 눈은 무언가를 자꾸 묶어보려고 한다라는 것. 근데 폐쇄성의 법칙도 군집성의 법칙에서 이어오는 그런 개념을 갖고 있는데 얘는 묶어보려고 하는 것 플러스 뭐냐면 불완전한 것을 완전하게 하려고 하는 인간의 시지각 성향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읽어보면 불완전한 형태의 완전성을 부여하기 위하여 없는 부분을 상식적으로 수정 보완하여 완전한 것으로 완성하여 지각하려는 반응을 게슈탈트의 폐쇄성의 법칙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점이 4개가 있다. 시각으로 볼 때는 점이 4개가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지각을 하면서 뇌와 같이 움직이면 우리의 눈은, 우리의 뇌는, 우리의 마음은, 시지각은 <laughs> 이것을 4개의 점이 아닌 사각형으로 본다라는 거야. 그지? 점 4개, 3개가 있으면 뭐야? 이렇게 사각형으로 보는 거야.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아까 보여지는 군집성의 법칙에서 유사한 또는 동일한 또는 위치적인 특성을 갖고 있는 것들을 묶어보는 것들과 관계가 있잖아요. 그지? 자, 이렇게만 봤을 때는 그 군집성의 법칙과 다르지 않아. 자, 근데 다른 형태로 봤을 때 얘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실제로는 디귿자와 역디귿자의 형태지, 그지? 자, 근데 우리의 눈은 뭐야? 불완전한 것들을 가만두지 않아. 우리는 알아서 얘를 똑똑똑똑똑똑 똑똑똑똑똑똑 이어서 이것들을 온전한 사각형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거야. 알아서. 자, 옆에 있는 녀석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그지? 얘는 누가 봐도 뭐야? 불완전한 형태의 A다, 그지? 확실하게 하려면 이게 A잖아, 그지? 면을 채워야지, 그지? 자, 근데 이렇게 띄워놓고도 A가 된다는 거야. 그럼 뭐야, 이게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 것들이 왜 당연한지, 왜 그렇게 보여지는 것들이 <laughs> 왜 이렇게 보여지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이 이론이잖아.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이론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것들을 할 때 결국은 뭐야? 꽉 채워진 사각형이 아닌 공간에서 어떤 일정한 공간에서 정보의 덩어리를 만들 때 또는 시각적인 문제를 해결할 때 완벽히 꽉 채워진 사각이 아니더라도 똑같은 네모 환경에서 때로는 원, 네 마리로 또는 불완전한 형태의 사각형으로 만들어도 뭐야? 이것을 사각의 스페이스로 만들어낼 수 있다. 그지? 이게 중요한 것이. 또는 이건 공간의 개념에서 얘기하는 거고, 이 A는 뭐야? 우리가 심지어는 이렇게 할 수도 있어. 더 완전히 불완전하게 해도 인지시킬 수 있다. 이렇게 해볼까? 자, 이건 보트라고 읽을 수 있는데 이렇게 해볼까? 지금 어바웃 있잖아, 그지? 가운데가 없어도, 그지? 사실 이걸 좀 더 지워도 된다. 또는 그냥 아주 이렇게 만들어도 된다. 어쨌든 뭐야? 그냥 똑같이 이렇게 똑같은 아까 답답한 어떤 완성형의 네모를 만드는 것은 네모를 굳이 왜 점 4개나 또는 뚫려 있는 형태로 만들려고 할까? 완벽한 것들은 정답의 영역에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럼 뭐야? 걔는 뻔하고 재미없어. 너무 안정되니까. 그럼 뻔하고 안정적인 것들은 뭐야? 시선이 끌리지 않고 주목하지 않아. 그러니까 뭐야? 우리 디자인하는 사람들은 그것이 사각으로 보여지는 한계 상황에서 사각이 아닌 형태로 만들었을 때 특히나 우리의 눈은 그렇게 불완전하게 만들었을 때 완전하게 하려고 하는 경향. 그건 뭐야? 뇌가 움직이고 주목한다는 거 아니야? 그냥 흐리멍텅하게 네모네 라고 보는 게 아니고 가만히 보니까 저거는 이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우리 뇌가 간섭을 하면서 저거 사각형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어야 되는데 하니까 뭐야? 그 자체가 뭐야? 주목과 집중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야. 불완전한 형태를 만들었을 때. 근데 문제는 뭐야?
이렇게 원 4개를 만들었을 때 확실하게 이것이 우리가 의도한 사각 형태나 사각의 공간으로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지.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것이 주목과 시선을 끌기 위해서 A를 파격적으로 다른 형태로 만들 수 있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뭐야? A로 읽혀지면서 A로 읽혀지는 것들은 무조건 성공해야 되고 거기에 변화 요인을 위해서 주목과 시선을 위해서 형태를 조금 불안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흑과 백으로 과감하게 만들어진 사이트인데 여기서 이거는 대부분 다 폐쇄성으로 다 설명할 수 있는 거야. 자, 여기서 얘기하는 단어가 두 개야. 뭘까? 뭘까? 일단 friend가 읽혀지지? 베스트가 있지? 근데 우리의 이 화면은 이게 하나로 연결된 화면이잖아, 그지? Best friends야, 그지? 근데 여기 보면은 요게 베스트, 여기에 F. 누구나 볼 수 있잖아, 그지? 자, 이렇게 사실은 이거 베스트로 안 써도 됐다. 그냥 이것만 해도 이렇게 best friends라고는 해놨어도 충분히 우리는 여기서 타입 속성을 읽고 이 사이트가 best friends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군. 오히려 그게 더 신선했을 거야. 근데 이 디자이너가 쫄았어. 그래서 베스트를 써놓은 게 오히려 옥의 티인데. <laughs> 어쨌든 뭐야. 이 베스트라는 녀석들을 과감하게 허리를 다 끊어버리고, 근데 만약에 이 friends라는 게 없으면 이것으로 베스트에서 연결되는 이 F, 이 흐름에서 friends가 없다면 이 베스트가 안 읽혀질 가능성도 좀 있었지, 그지? 그런데 당연히 friends라는 것들이 있고 이 앞에서 근거가 되는 형태들이 있기 때문에 얘는 best friends라는 의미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었다는 거야. 그건 정보 전달에서 이게 뭐지? Best friends네? 와, 난 역시 똑똑해. <laughs> 대부분 다 아는 건데도, 그지? 자, 이런 심리적인 간섭과 유도 요인이 있는 디자인이 좋은 건데 그것들을 훌륭하게 형성을 시켜, 정보적으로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지, 형태적으로도 그냥 여기에 의미 없는 원이나, 아니면 이 면을 다뤄도 이 F의 속성을 이용한 면이 아닌 그냥 웨이브나 반원이나 직선을 했다면 얼마나 재미없는 디자인이 됐겠어, 그지? 자, 그런데 이 흑과 백을 나누는 구분에서도 이 F라는 불완전한 요소를 두고 또 이 재미없는 면에서 물론 이제 여기는 사진이 있으니까 재미없는 면은 아니지만 이 딱딱한 이면과 사진과 연결시켜주는 이 F와 이 면의 이미지로만 되어 있는 면에서 변화를 주기 위해서 쓰여진 이 베스트의 과감한 절단. 이런 시각적인 즐거움이 정보적인 근거와 연결돼서 불완전한 형태가 완전한 형태로 인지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게슈탈트의 군집성이나 폐쇄성을 아주 극명하게 잘 이용한 디자인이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말하니까 어때? 멋있지 않니? 그지? <laughs> 자, 이 메인 페이지는 이거는 뭐 그냥 흑과 백의 강렬한 대비를 가지고 만든 디자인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선생님이 게슈탈트 이론에 의한 폐쇄성을 가지고 얘기했을 때 뭐야? 이걸 듣는 청중 여러분들은 오, 그런 거였어? 자, 이게 여러분들이 디자인 작업을 하든 기획 작업을 하든 이론을 갖고 있었을 때 강력한 무기가 된다는 게 바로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자, 다음은 공간에 대해서의 폐쇄성인데 이 화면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되는 것은 이 타입이지, 그지? 타입. 우리 이 폰트 회사인데 이 타입은 뭐 어떤 어떤 의미로 쓰여졌어요 라고 돼 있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럼 여기는 요 녀석과 요 녀석이 잘 보여지기 위해서 심리적으로 사각형의 공간을 만드는데 이 사각형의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것은 여기에 점, 여기에 점, 여기에 점. 일단 삼각형을 만들었지? 그리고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이 면을 만약에 자, 여기서 뭐 줄이 있어, 그지? 자, 이렇게 하면서 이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얘를 이렇게 딱 그냥 뭐 딱 나눴다고 생각해봐. 어? 재미 하나도 없었겠지, 그지? 자, 그런데 이렇게 정사각형, 아니, 사각형의 영역을 아주 사각형이에요, 잘 봐주세요, 이 내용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이렇게 하지 않고 조형 요소의 부분적인 요소를 이용해서 절단된 느낌에서 이 사각의 스페이스를 만들어내는 것. 이게 바로 되게 중요한 디자인에서 폐쇄성의 원리를 이용한다는 거야. 응?
안정된 우리가 보여줘야 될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뒤에 얘기 나오겠지만 이 여백들이 필요한데, 이 여백이나 또는 그것들을 담는 그릇이 필요한데, 그 그릇이 나 그릇이 있어 라고 하는 것은 아주 후진 디자인, <laughs> 삼류 디자인. 그릇이 있는데 그릇이 얘와 보여지는 이걸 요리라고 따지면 요리와 아주 잘 어울려서 그릇이 안 보여주는 디자인이 정말 프로가 하는 good design의 영역에 있는 거야. 자, 이렇게 보신다는 거죠. 그치? 중요한 것은 이 원 안에 있는 이 녀석인데, 이것들을 이 회색의 사각 스페이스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픽셀의 점들과 이 절단면들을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전체적으로 조화가 이루어지면서 메시지를, 내가 보여주는 이 페이지에서 메시지를 정확히 전달하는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았다 라고 분석될 수 있다는 거지.